케이알인데 뭔가, 아, 뭔가 그냥, 뭔가 좀 이렇게 하기가 싫지? 나만 그래. 아, 방금 어이없게 죽었어.
왜?
산옥 다리에서 여기 지금 중앙핑에서 싸우는데, 그냥 수류탄을 던졌다.
어,
근데 박스에 걸렸어.
어.
첫 발은 그래서 피했다? 근데 두 번째 수류탄이 박스 위에 딱 올라와 있는 거야. 그래서 <laughs> 당황해갖고 어어 이러다가 못 앉아서 죽었어.
아, 앉으면 살고? 아, 바로, <laughs> 바로 아래 있었나 보네.
개빡쳤다. 해안가 라인 가자. 여기. 아, 나 혀, 혀 오른쪽에 뭐 났나, 났는지 상처가 났는지 계속 아리고 막 욱신욱신거리네.
진짜, 그거 피곤해서 그래.
그래, 나 피곤해도 계속 입술에, 이, 이, 입 안쪽에 뭔가 입바늘? 그건 난 적 있어도 혀가 아픈 건 또 처음이네.
그거 혀에도 나, 가끔.
그래? 아, 겁나 아파.
근데 이제 방학했으니까 없어지겠나, 그거.
무슨 소리야. 나 에너자이저라 잠 안 자. 불하고. 자야지.
사람 없으니까 나 여기 할게.
일단, 그래도 링사이드는 성공했으니까 빨리 지급해주면 좋겠다. 형이었구나. 계속 바람소리 나는 게.
어, 미안. 나 이거 너무 더워서 선풍기 켜놔야 돼. 끌 수 없어.
아니, 괜찮아. 누군가 계속 궁금했어. 아, 혀 너무 아픈데? 계속 신경 쓰여. 존나 아파.
그거 뭐 바르는 거 있지 않나? 되게 아픈 거. 한 번에 아픈 거.
몰라. 아이고, 씨발.
아, 혀 존나 아픈데? 아, 리바. 점점 심해지네.
아, 자기장 좋다.
난 말을 최대한 아껴야겠어.
야, 노란 핑은 좀 위험하겠지?
어, 나 같으면 안 가. 어, 사 배율 좋아요.
나 M, 엠포 나오면 말해줘.
에이케이, 어, 에이케이엠 사 배 연사 보여준다. 어, 큐브유인데? 쓰실?
아니, 안 써. 나 스크스.
그래, 내가 쓰. 어, 어떡하지? 아, 혀 존나 아파. 아, 미치겠어. 여기 큐비지는 있다, 형.
아, 거기서. 아, 그거 이- 이름 왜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었을까, 두 개.
오탄 좀만 가져가도 돼?
어.
아, 안 가져갈래, 그냥. 형, 형 먹, 형 다 먹어. 아, 나 미치겠어. 혀 존나 아파. 아,
안 건드리면 돼. 신경 끄면, 신경 끄면 안 아파.
어, 아니. 참을 수 있어. 나 어른이야. 뭐야, 씨발, 잘못 들었나? 어, 아, 잘못 들었나? 아, 쫄리네.
그, 뭔 소리.
아, 파도, 파도 소리구나. 깜짝 놀라버렸잖아. 어, 꾸스네. 큐비지 잘 가. 큐비유. 아, 이거 이름 개 헷갈리네. 아, 큐비유. 아, 이게, 아, 아, 스크스, 파츠 보이면 말 좀. 급습 말고.
나 스크스는 풀 파밍이어서 이제 나오면 알려줘.
어, 아, 근데, 라이, 라이트 그립이랑 수직이랑 차이는 못 찾겠는데, 그래도 라이트 그립 쓰는 게 나은 것 같아.
배율이 삼 배율이긴 한데. 두 개 비슷해? 두 개가 좋은 거야, 그 두 개가.
아, 진통제만 나와. 애들 안 나오고. 여기 오 밀리미터 있다. 핑, 핑에.
여기도 있네. 아, 나도 큐비지, 큐비지 있을까, 그럼?
어, 여기 라이트 그립 있다.
먹을, 먹을래.
스크스랑 같이 있어. 오 밀리미터 어디 있어? 어,
핑집.
나 이제 오 밀리미터 필요 없어. 엠포 필요하다. 이렙 헬멧이랑 이렙 헬멧도 필요해.
쪽.
아, 엠포 나왔어.
이렙 쪽이 있다. 내가 있는 집 지금 핑 찍어놨어.
나 그러면 이제 수직 손잡이만 필요해. 그리고 에이알 앞대가리. 아, 나도 이렙 나왔다. 아, 오 탄 버릴 게 너무 많아서.
배율 필요해?
배율 몇 배율이야?
육 배율, 사 배율 둘 다 있어.
나 아무거나 하나만 줘라.
에이알 소형기도 있다. 아무거나? 아, 형이 원하는 거 말해. 나 선택장이야.
나, 아, 나 사, 육 배율 줘, 육 배율.
하필 또 에스엠지 소형기네. 에이알 소형기가. 어, 론이다. 로니. 아, 링사이드 세트 빨리 나왔다. 아, 그리고 camo, 피지아이 camo skin이랑 그거 각 팀별로 후드티, 후드티 그거 판, 색깔별로 판대.
음, 야, 치크 패드.
만 원.
오씨. 야, cheek pad, cheek pad, cheek pad.
와, 씨발, 내가 형 때려버렸다. 내가 형 때렸어, 미안. 형이 내 앞에 지나가길래.
버려. 왠지 좀 아프더라.
야, 나. 개꿀. 어, 개꿀. 아, 맛있어, 맛있어. 칠성.
아, 내 생각, 내 생각 진짜 벡터를 이렇게 못 쓸 거면 안 쓰는 게 나아, 벡터를.
얘가 못 쓴 게 아니라 우리가 잘한 거야.
그, 그래.
사실 얘가 좀만 더 에임 좋았으면 우리 둘 다 그냥 사라지는 각이었는데. 나 에스알 소음기 얻었다. 부럽지.
축하해.
성의가 없다. 한 대 맞을래?
그거 주면 내가 성의를 다해서 축하해줄게.
<laughs> 어, <laughs> 음, 그냥 camo skin도 갖고 싶고, 링사이드는 이미 얻었고, 곧, 곧 지급해준다 그랬어. 근데 벡터로 안 먹어.
엠포 또 있다.
그냥 에이케이엠 쓸 거야. 벡터로 한 명을 순삭을 못 시킬 거면 왜 쓰지? 진짜로.
그러니까 그럼 안 쓰는 게 낫다니까.
벡터는 진짜 순삭용인데 빨리 암살용. 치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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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되는 건데 치빠 치빠 치빠. 잠깐만. 아니야 아니야. 저- 아 에미사 싸워 마라.
에미사?
어.
나는 스커스 쓸래.
나도 스커스. 그럼 어디야? 계속 쏘네. 브라본가?
죽이러 갈까?
어?
죽이러 갈까?
역으로 죽. 난 상관없다. 가자. 어, 이 바람 소리가 이 헤드셋 쾅쾅쾅 하는 소리처럼 막 내 귀를 울린다.
알았어. 끌게, 끌게.
아니야. 켜. 형 더운데 어떡해. 내가 끄라고 할 수가 있겠어. <laughs>
이 집인 것 같다.
아, 근데 살짝, 살짝 뭔가 어긋난, 나 어긋, 어긋나던데, 소리가.
뭐, 뭔 소리야? 바람 소리야?
어긋난다고. 나도 아까 그 집이랑 맞춰봤는데 총소리가 살짝 어긋났다고, 방향이.
아, 그래?
아, 나 지금 너무 위험해. 저 집인 것 같기도 하고, 얘 북캠프 앞쪽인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일단 자기장 좀 더 가야 되긴 해.
잘 가, 그럼. 싸우지 말고. 살다 보니까 혀에, 혀에 입바늘이 나네.
나 아직, 아직 수직 손잡이 필요해.
이 집에 사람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
위험해. 글로 가면 위험해. 일로 와.
잉.
여보세요?
아이, 예.
여보세요? 음. 아, 배가 너무 고파서 새우볶음밥 두 개 하나하나씩 다른 종류가 있는데 그걸 둘 다 가지고.
어우, 새우볶음밥이라. 전 해산물을 극혐해서.
아, 그래?
어.
뭐 좋아함? 그러면은 육, 육, 육 그냥 돼지고기 삼겹살 그런 거야?
해산, 해산물 빼고 안 가리고 거의 다 먹음.
어, 버섯은.
버섯? 맛있죠, 버섯.
쟤 사람!
어.
이백구십.
저기 어딘데?
이백구십. 언덕 위에.
안 보여? 아, 돌.
어, 돌.
어, 확인. 한 명인데, 근데?
아, 일단 한 명.
왜?
보여, 너 지금?
아니, 안 보여.
자리부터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몰라. 그럼 봐야지 알지.
아니, 나 애초부터 싸우고 싶은 생각이 없었어, 나.
어우, 스발 쳐.
근데 바로 옆에 있던 건 좀 무섭네.
우리 왼쪽 창고에서 나올 수도 있어서.
그럴 땐 Alt를 누르고 마우스를 돌리면 돼.
답 없네. 아, 내일도 학교 가야 되네. 아, 골 때리네 새끼들 그냥.
그래요?
있음. 생활기록부에 뭐 적어준다 해서 그냥 들어갔는데 괜히 들어갔음.
어휴, 저런 저런.
밥이나 처먹어야지. 아, 씨방. 다른 걸 먹어볼까? 이거 기대가 되는구만.
아, 링사이드 빨리 얻고 싶다. 언제 줄라나. 아, 레드 존이야.
음,
나 죽기 싫어.
이게 더 맛있어.
나 집 안에 들어갈래. 바로 앞집. 나 죽기 싫어.
음, 와, 파김치 영광. 파김치 조시네.
이렙 조끼 남습니다. 어, 에이알 데킥도 남네요. 어, 사 배율도 남습니다. 정말 완벽하고요.
데킥 쓸래, 데킥.
퍼펙트.
어딨어? 아,
여기 여기 있잖아.
닫아.
여기로 가지 않았을까?
문 닫아달라고.
빼네. 형, 나 어떻게 보이는지 좀 봐줘.
아니면 여기
어떻게 보여?
뭐, 뭐라고 <laughs> 설명해야 돼?
아니, 알, 형 어떻게 보이는지 좀 알려줘.
되게 미꾸라지처럼 잘 움직이고 있어.
<laughs> 좋아, 좋아. 깜짝이야 가야 되네.
하나는 맛이 좀 그렇네. 음, 맹밥이네. 하나는 간이 짝 돼 있고. 완벽해.
이 집에 있을 것 같은데?
그럼 먼저 위치를 알려주는 거야. 총 쏜다?
아, 에바, 에바. 그건 아니야.
<laughs>
왜? 미리 긴장을 시켜놔야 얘네들이 대기를 탈 거 아니야.
없다.
저거에 틀린 말 없다.
아니, 뭐 들어간 지 일 초 만에 없대. <laughs> 어, 엠포다.
아니, 아이템 있잖아, 아이템.
나 엠, 엠포 쓰고 싶다. 어떡해.
써.
손잡이 같은 게 없어. 안 쓰.
너 지금 총 뭔데?
에이케이엠.
아우, 씨. 저 집에 싸운다. 보이진 않는다.
음.
저 집이 아닌가, 언덕인가?
아니야, 집 확실해. 라고 말은 했지만 장담은 못합니다. 집 뒤인 것 같은데?
뭔가.
엎드려 있을래 그냥. 뭐하러 가만히 어- 고개를 내밀다가 뚝배기를 터질 일이 있나. 난 가만히 있을랜다.
뒤에를 보자.
그래. 부럽다.
아, 조금 애매한데?
어우, 상당히 애매하네요.
아, 앞에 추놀 데가 있나?
와, 지렸다, 형. 이거, 이거 봐봐.
어, 여기 자기장 아니다.
와, 이제, 이- 이젠 그냥 무시하네.
뭐를, 뭐를.
차, 차, 차 뒤집어 있는 거 보여?
어디?
도로에? 로니? 엔더블유 로니. 어, 저기 사람 있다. 삼백.
어,
뜨고 있다, 둘. 바위 쪽, 능선.
어, 어, 나 안 쏠래, 나.
보여? 쏘지마, 쏘지마, 쏘지마. 쏘는 게 아니죠. 풀도핑 해야지.
저 사람, 저 사람 삼백오십 내려온다 언덕.
나 안 보여, 아직. 나 아직 안 보여.
지금 나무에 가렸어. 지금 나무에 가렸어.
다시 싸.
저 온다. 따, 따라오면 삼백, 삼백오십.
아, 확인. 아, 쏘지 말자, 쏘지 말자, 아직.
두 명, 두 명이야, 두 명이야, 두 명.
알았어, 알았어.
일단 일단 숨어. 일단 숨어. 올 거야. 가까이 오면 그때쯤 싸도 될 것 같아. 한, 한 명 더.
어, 저기 오른쪽 바위로 왔다.
어, 저 두 명. 오른쪽으로 도네.
잠깐만, 내가 살짝 여기 오른, 나 봤겠다. 나 봤다, 쟤.
아, 들켰는데. 한 명 기절. 아, 온다, 온다.
사망. 아, 좋아요. 혼자 다 하시네요.
야, 앞에 집에서 싸웠어. 수류탄 소리 났어.
알았습니다.
아, 이거 오른쪽으로 돌자. 지금.
아닌 것 같은데요.
야, 들키지는 않으면 돼.
아니, 뭐, 알겠습니다. 오더를 따르지요.
나도 이쯤에서 풀도핑 한번 해야겠다. 어디 쏘는 거야?
저 집,
있어?
난간에 있더라. 이백오십 쪽 우리 바로 앞에, 어, 슈발.
아, 총 쏴서 들켰다, 이거.
미안하다. 미안하다. 살리지 못하겠어요. 미안하다.
끝남?
아니요, 아직 안 끝났어.
왜 이렇게 조용함?
제가 죽었어.
누가
미안하다, 형.
아, 괜찮아.
진짜 미안하다. 할 말이 없.
불큐님이랑 와이엠님 오프라인 본 거 보면은 일롬님 때문에 그런 거임? 아니면은 동생 때문에 그런 거임?
롬님은 어차피 스팀
어,
오프라인 거.
친구라서 상관없고 동생 때문에 그런 거예요, 저는.
동생 아까 실망하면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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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그타 하자고 하니까 내가 할 거 없다고 하니까 아, 아, 아 이러면서 갔습니다.
그 집에 있진 않겠지. 네 왼쪽에도 있을 것 같은데. 왼쪽 집에.
어, 있어, 있어. 있어, 있어.
다음 돌에 숨는 게 어때? 야, 앞에.
나 봤을라나?
본 것 같은데. 쟤부터, 아, 쟤는 놔두자, 일단. 놔둬, 놔둬.
들어가야지, 저는.
아, 진짜 마무리 해야겠다, 그냥.
아,
음, 너도 나와. 내가 나가야 되네.
아, 쟤 끝났다. 끝났어. 노란 핑 죽었어, 노란 애. 수르, 아까 그 쟤 카고팔로 죽었어.
확실해?
어. 두 명 남았어, 앞에.
저기 있네. 저기 앞에 한,
이 대 일인 것 같은데?
그렇겠지.
네 왼쪽에도 있어. 저 돌에 있을걸? 그 돌에?
아니, 알았어. 긴장하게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. 어, 안 와.
아니야, 아니야. 쟤 카고팔이야. 왼쪽에 있다. 이 대 일이다. 쟤 잡아야 된대, 왼쪽에.
저쪽에 안 죽어?
유리하다, 이제. 이제 유리해. 수류탄 있냐? 수류탄 던져봐. 어, 잡아, 잡아, 잡아. 수류탄 있어? 너무 좀 낮게.
아, 나 수탄 너무 못 던지는데.
아니야, 그냥 오면 잡아, 오면 잡아. 쟤 와야 돼, 와야지.
그래, 알았어.
오케이.
예, 좋아요.
들기남?
일 등 함. 너랑 하면 일 등이 참 쉽다, 진짜.